내일 유튜브 올리거든요.
네.
네, 보면서 반성의 시간을. <laughs> 되게 싫어해요, 이거 찍는 거 사람들. <laughs> 내가 생각한 건 엔비에이인데 씨. 이건 내가 아니야. 뭐 이래. 자, 플레이 플레이. 자, 합시다. 자, 스타트. 오, 아, 나이스. 어, 좋다. 패스. 하나, 둘, 오. 야, 바스켓. 하나 더. 예. 예, 일 점 플러스. 예. 자, 잘했어요. 오, 좋았어. 주고. 오, 나이스. 오, 잘한다. 응. 아, 아, 좋았는데. 어우, 정말 뭐. 자, 화이팅! 오케이. 아, 역시 에이스. 아, 아, 그렇지. 오, 하나, 둘. 야, 됐다. 오우, 하나, 둘, 오. 야, 나이스 패스. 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야. 오, 조심. 오케이. 야. 어, 그렇지. 돌파. 어, 초콜릿. 어, 이거 먹으면 이거 날라다니는데, 이거. 뭐야, 아웃? 아웃입니다. 오, 나이스 샷.
와, 대박. 하나 더 먹어. 오케이. 오, 자, 달린다, 달린다. 오, 야, 대박이야, 진짜. 저 나이에. 종훈아, 너, 너 발 사이즈면
저 이백팔십이에요, 볼 때는. 근데 높은 거는 이백칠십 정도.
신발 줘봐봐. 너 신발 줘봐. 일로 와봐. 나랑 대봐. 발 대봐.
이거 칠십오인가.
똑같네, 나랑. 나, 나 신발 안 신는 거 하나 있는데 줄까?
아, 진짜요?
어. 르브론. 솔저.
근데 저, 저 이번에 르브론 거 샀는데 그거 너무 높이도 커서 근데 너무
어. 오케이. 예. 그래서 르브론 솔저 안 신거든 나? 나중에 다음 놀 때 가져올게. 어, 신어봐. 그렇지. 오. 주고. 오, 오, 아, 오. 나이스 디펜스. <clears throat> 그렇지. 됐다. 그렇지. 오케이. 아, 좋아요. 자, 주고. 이렇게 넘어올 때 조금 빨리 조금 탁 와주면 수비가 조금 이렇게 흔들리는데 너무 루즈하게 오니까 빨리 왔다고 공격하는 건 아니니까 빨리 와서 조금 숨을 못, 못 쉬- 휴식을 못하게 그래서 공격을 주었다 이렇게 해서 해.
네. 흔들릴 때. 네. 네네. 아, 네. 네.
어차피 공격은 또 천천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조금 이렇게 가면 여기 정비를 해버리니까.
네.
오케이. 오, 나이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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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오, 세이어. 리바운드. 오. 아. <laughs> 아, 예.
오, 좋았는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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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좋았어. 오, 오, 아, nice, nice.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오케이. 오케이. 자, 좋고, 좋고. 자, 왜, 왜, 왜? 뭐야, 뭐야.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그렇지. 어우. 아, 좋아요. 어, nice 원주. 안 돼! 아! 뭐냐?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야, 아깝다, 아깝다. 응. 아까워. 아. 그렇지. Nice. 이 점. 오케이, 오케이. 육 점 차. 따라갈 수 있어. 그렇지. 하나, 아, 어, 오케이. 빼고. 됐다. 오케이. 자, nice, nice. 플레이, 플레이. 됐다. 오, 좋았는데. 오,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밖에 아무도 없어요. 밖에 아무도.
어, 왜, 왜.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자, 오케이. 자, 돌파. 오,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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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화이팅! 오케이. 자, 찬스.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오. 아. <laughs> 아, 약간, 아, 좋았는데. 아, 워킹 같아, 워킹. 자, 자, 아, 자, 플레이, 플레이. 어, 아, 아깝다. 그냥, 그냥, 그냥 올라가야지. 자, 플레이, 플레이.
사 점 차, 사 점 차. 이길 수 있어. 자, 사 점 차. 그렇지. 오! 오! 덩크! 오케이, 나이스. 오! 이 점 차, 이 점 차.
일 분!
자, 이 점 차예요, 이 점 차. 자, 주고. 예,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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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예, 아웃 조심하고, 됐다. 아, 오, 조심, 조심. 오, 자, 됐다. 하나, 둘, 자, 공격. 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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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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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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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밑에서 조심. 자, 자, <laughs> 세영 나이스. 오케이. 와. 자, 자, 이십 초. 자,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오. 오케이. 동훈아, 이것 좀 하고 있어. 동훈아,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지금 골 아닌가 보네? 이거 마이너스 일 점 몇 초야?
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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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습니다.